현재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근데 이쪽에서 한옥마을을 짓는다는데 한옥마을을 한번 감, 한번 보죠. 저는 아직 어, 한옥마을 짓기 전입니다. 우선 짓는 곳 가보도록 할게요. 저 뒤에 저 한옥마을 있잖아요. 자, 한옥마을입니다. 아직 사람이 많이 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옥마을 별, 별로 없어요. 자, 이것저것 둘러보죠. 자, 여기 있습니다. 이번엔 공원으로 가죠. 잠깐만, 이거 어디로 올라가야 돼? 이게 한옥마을의 공원입니다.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 자, 옆쪽에 한옥마을 보죠. 이게 답니다. 아, 저기 또 있네요. 자, 이게 마지막입니다. 여긴 사람이 한 명 살고 있어요, 이미. 네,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옥마을을 보여드렸는데 아직까지 몇 개 없어서 좀 아쉬울 텐데, 한옥마을이 많이 생기면은 그때부터 다시 영상을 올려드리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